자, 634번입니다. 다음 중 코탄젠트 10도 플러스 탄젠트 5도의 값과 같은 것은, 자, 코탄젠트가 탄젠트의 역수죠. 자, 사인분의 코사인 됩니다. 사인 10도분의 코사인 10도가 되죠. 자, 플러스, 자, 얘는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입니다. 코사인 5도분의 사인 5도가 되죠. 자, 통분을 해주시면, 자, 분모는, 자, 요 곱이 되죠. 곱. 사인 10도 플러스 곱하기 코사인 5도. 자, 요 분모를 분자에 곱하고 코사인 10도 코사인 5도 플러스 곱하면 사인 10도 사인 5도가 되죠. 자, 여기서 이제 분자가 <coughs> 자, 분자를 보게 되면 분자가 코코사사니까 코사인의 덧셈 정리죠. 그러니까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가 되죠. 자, 따라서 요거 차가 차. 요게 합이면 이게 차입니다. 그러면 10도에서 5도를 빼면 코사인 5도가 되죠. 이게 분자가 코사인 5도예요. 그 약분해서 사라집니다. 그죠? 그러면 남는 게 사인 10도분의 1이 되죠. 자, 사인의 역수가 코시컨트니까 코시컨트 10도 2번이 답이 됩니다.